안녕하세요. 오늘은 형이랑 같이 제주도, 어, 원래는 삼 박 사 일로 가기로 했는데 날씨가 눈이 많이 내리고 해서 비행기가 결항되는 바람에 이 박 삼 일로 좀 일정을 변경했어요. 근데 지금 또 제주도 날씨가 좀 심상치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결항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공항으로 한번 형 만나서 가보려고요. 왔어? 연착 안 돼야 되는데?
어?
비행기 취소 안 돼야 되는데? 짐 였다가 짐은?
안 되겠지.
짐 였다가 싫어.
날씨는 좋네.
청주는 좋은데 제주, 제주도는 별로라고.
어제까지만 해도 아주 씨. 아니 차 산지 얼마나 됐다고 씨.
얘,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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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았다.
이십만이야 벌써.
이십만을 지금 요걸로 딱 캐치를 했네. 이제 곧 이십만 된다.
약 구간.
나 고생했다.
<laughs> 개고생했지.
어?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디서 난 거야 맛집은? 형 카톡으로 보낸 거.
녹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그 친구 중에 쿰척
아는 사람?
잠시 후 오른쪽 방향.
쿰척 박사가 있어.
놀멍 쉬멍. 잘 돼 있네 제주도가. 엄청 많은데? 어, 감귤이 있네 진짜? 역시 감귤의 도시. 일단 렌트카 받고 배고프지 않아?
너는 고프지.
일단 렌트카 받고 밥 뭐 먹으러 가자.
순대 아까 전에 이거 순대 하는 거 봤거든.
순대?
음료수랑.
아, 근데 이게 렌트카가 단점이 낮술을 못하네. 이제 야자수 같은 것도 있고 제주도 느낌이 나네. 예전에도 형 렌트카 할 때 이렇게 했어? 깔끔한데 바람이 많이 분다 진짜. 일단 숙소 먼저 가서 체크인을 하고.
필요 없는 건 삭제해버려야지.
오성급 호텔은 처음. 이쁘네. 비빔밥에 넣어 먹는 새싹 같네.
아, 여기 있네. 일칠이네.
십칠. 안 눌린 것 같은데? 응?
올라간다. 올라가는 거냐?
안 올라가는데?
카드 카드.
아, 씨. <laughs> 뭐야?
아, 대놓고서 내야 돼?
아닌 것 같아. 그냥 대놓고 한번 해본겨.
빡세네 이거. 응? 뭐야?
하나를 빼서 해야 되지 않을까?
어, 밀어야 돼? <laughs> 오. 와. 고, 고급, 고급지긴 하다.
좋네.
잉.
좋네, 좋아.
이건 뭐야? 와, 이게 고급지긴 하네 확실히.
응.
음. <gasps> 와, 대박이다. 이런 데도 처음 와보네. 다 보이네. 와, 음, 되게 정갈하게.
오성급을 씨발 처음 와봤네.
컵라면이 삼천 원이요.
컵라면이라.
어, 뭔가 이렇게 정갈하게 해놓고 돈 비싸게 받는 느낌.
이 사람들은 좀 아는 사람들이니까.
오. <laughs> 그거 딱 봄, 봄과 동시에 안, 눕고 싶지?
어.
<laughs> 오, 뭔가 성공한 사람 같아.
성공의 맛.
<laughs> 이게 딱 배경 보면서. 근데 ocean view도 있대. 근데 ocean view가 좀 더 비싸고.
오션뷰는 비싸겠지.
음. 순대 먹으러 왔습니다. 금호정육점.
금호순대. 금호순대.
금호정육점. 근데 여기 포장, 포장하는 데 같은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순대 좀 달라고.
근데요.
네.
예, 얼마나 드려요?
포장해야 되네.
한 줄씩 팔아요.
한 줄에 얼마예요?
한 팔천 원 뭐 무게로 하는 거라서요.
오, 맛있겠다.
이거는 돼지 한 마리 하나밖에 없는 막창이고.
맛있겠다.
아, 절로 들어가야 돼, 사람들. 여기 못 들어가? 이게 용두암 아니야?
여기 사람 들어가 있잖아.
어디? 아, 어린이 때? 거의 유치원 때 용두암 한번 와보고 지금 진짜 오랜만에 와봤는데 사람들이 별로 없네. 아니, 이게, 이게 바다에서 쓰레기들이 많이 내려오나 보다. 으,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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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왜 여기 뭐가 용같이 생겼는 거야?
용처럼 생겼네, 지금 보니까. 저 입이잖아, 저게.
입이야? 아, 이렇게야?
예. 아, 입을 벌리고 있잖아, 입을.
요게
입을 벌리고 있어. 바위들도 특이하게 생겼어.
야, 양이 많네. 이거 칠천 원이면, 칠천칠백 원이면 괜찮은 거 아니야, 양이?
칠천칠백 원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찹쌀 같은 게 들어있네.
음, 맛있어.
맛있어?
나쁘지 않아.
음,
무화까지는 아닌데.
막창이 생각보다 안 질기네? 나 예전에 어디서 막창 순대를 먹었었는데 거기서 먹었을 때는 막창이 질겨서 막 씹으면은 순대 속은 다 없어져 있고 결국엔 막창만 씹고 있었어.
음, 막창이 남아. 음.
근데 여기는 부드럽네.
부드럽네, 막창이. 음.
음. 근데 우리가
병천 순대가 맛있긴 해.
아, <laughs> 우리가 좀 순대 입맛이 높은 게 병천 순대 때문에 그래.
그래.
주변에 병천 순대가 있으니까.
병천 순대 때문에 입맛이 올라갔어.
아. 요거 먹고 어디 가지? <laughs>
이거 먹고?
맛있네.
야무지게.
다 먹었네. 맛, 맛있네 진짜. 입산 통제.
음.
어우, 씨, 눈이 많이 내리긴 했네. 가자. 밥 먹어, 뭐 먹으러 가자.
뭐 손잡이를 잡아.
응.
그리고 이렇게 타고 내려가.
충분하지. 이거 엄청 잘 미끄러질 것 같은데?
맞지?
결도 이렇게 돼서 이 결로 차면 되지.
그래, 그 뭐야, 썰매, 아, 썰매가 오천 원인데 이걸 오천 원 주고, 이거 오천 원 주고 사.
제주도 첫날은 조금 둘러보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그렇네.
여기도 눈 오네.
눈, 눈 오고 있네 지금. 아, 내일도 눈 하루 종일 온다고 일기예보가 돼 있어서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는데, 여기 아는 지인 먹자라리 소개해준 곳인데 한번 가보려고 이번에 첫날 저녁엔 여기서 술 한잔 할 것 같습니다. 어씨, 어씨. 안녕하세요. 오.
저희 모듬으로 하나 주시겠어요?
네. 기본찬. 톳이지, 톳. 이게 톳. 미역 모르겠다 뭔지.
몰라, 모르겠죠.
근데 한라산 디자인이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원래 한라산 순환이라고 안 써져 있었던 것 같은데.
순환인, 순환으로 시킨 거 아니야? 지금 십, 십, 십육 도짜리로 시킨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여기에 텍스트가 순환이 있었나 모르겠네.
괜찮아, 나 운전하는 거 좋아해. 문어랑 프라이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문어랑, 아, 소라 숙회, 문어회,
문어 숙회겠지.
문어 숙회.
기름장에 찍어 먹어야지.
탱글해 보인다. 기름장에 찍어가지고.
아, 여기 기름장이야. 음, 맛있어. 기름, 기름장이 맛있네. 아, 회보다 이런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물론 회도 맛있긴 한데. 나 뭐.
루니. 그때는 루니. 올해는 천구백.
한번 먹어봐요. 요렇게 해서 오만 원. 오만 원 치고.
여기, 여기에다가 술 넣어가지고 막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먹자. 이거 내가 줄게. 이게 멍게주. 먹어봐요. 음, 그리고 그거 바로 먹어줘야 돼.
음,
어때? 어때?
맛있네.
맛있어?
근데 여기다 넣어서 먹는 게 그닥 많은 차이가 나진 않아.
기본이지 뭐.
진짜 나이 많이 먹었다 우리.
음.
루니.
아, 근데 이 돌멍게가 일반적인 멍게보다 바다 향이 좀 덜한 것 같지 않아? 각이 별로네.
전복구이.
에, 맛있다.
아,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게 소주 회사 입장에서 봐봐. 십육 도하고 이십일 도를 팔잖아. 그럼 이십일 도 파는 게 개손해. 십 년 후 파는 게 개이득 아니야?
근데 얘네는, 야, 이거 볼이네. 볼이네. 얘는 쌀이고.
우리가 평소에 먹는 게 볼이야? 쌀, 쌀. 참이슬이 쌀이야?
아?
근데 지금 두 개 맛보니까 어때? 뭐가 더 맛있어?
이게 더 나아.
그래, 나도.
이게 달다고 저게 쓰다고.
근데 형, 이게 십 년 숙성 증류 원액 브랜딩 오름이라고 하면 십 년 동안 숙성을 한 거야?
나도 정확한 건 몰라. 그런 거 생각할 필요도 없어. 나 맞는 건데 어떻게 그렇게 되냐? 만약에 그렇게 해가지고 한
음, 가자 형. 오, 사람들 많은데? 버섯도 보면
아, 버섯 안에 가지네.
와, 그래.
표고네. 본 적 있어. 먹어야지. 이게 맥주가 통풍 환자들이 안 좋대.
안 좋아.
근데 통풍이라는 그 고통을 내가 느껴본 적이 없잖아, 한 번도.
또?
그러면 그 증상은 언제 없어져? 어?
음, 근데 이거 맛 어때요? 맛, 맛 설명해줘야 돼. 근데 맛있는데? 돈가스 느낌인데?
음! 음, 너무 맛있다.
돈가스 느낌이 뭐 어떤 느낌인지 알겠는데 닭다리라서 닭, 닭이라고 했잖아.
닭이.
그래서 돈가스 느낌은 아니야. 닭 느낌이야.
어?
닭 느낌이야. 돈가스 느낌은 아니야.
아, 아. <laughs>
돈가스는 원래 조금 이거 이것보다는 이 입맛보다는 살짝 단단해.
더, 더, 뭐, 좀 무겁지?
좀 단단해.
음, 맛있다, 이거.
맛있네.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나이가 먹었는지 엽떡을 안 찾게 된다.
왜? 형, 이거 먹어봐. 표고버섯. 응! 난 이게 형 더 맛있다.
어디로 먹을까? 아니 근데
표고버섯 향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집에서 건포도를 건 몰라 유튜브 보다 보면 해먹고 싶은 거 있잖아.
어, 맛있어.
파나 막 대파 같은 거 반으로 막 이만큼 사오잖아.
여긴 연어도 있고
나는 혼자 사니까 이거를 한 번에 못. 역시 이게 살림의 그거야, 노하우야.
형이 더, 아니, 그러니까,
가까우니까 이제 맛있지. 그래서 콩에서부터 <laughs> 콩에서부터 이제 삶은 것까지 목까지는 비슷해.
그러니까, 그렇지. 초창기에 달라지네.
어 아니 종은 똑같.
청국장, 그러니까 나는 첫,
엄청나게 중요하지.
음,
주짓수만 해도 그래. 주짓수도 경험의 운동이라 듬뿍듬뿍.
음, 맛있다.